저 곧 비행기 시간인데 떠나기 전에 잠깐 할 말이 있어서 찾아왔어요. 아, 아. 아. 그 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어, 제가 자전거를 잘 못 타요. 어릴 때 아빠한테 배웠어야 되는 건데 시기를 놓쳐서 그렇대요. 아, 그리고 저 금사빠예요. 금사빠. 막 쉽게 금방 좋아하고 만난 지 십 분 만에 결혼하고 싶고 막 그래요. <laughs> 웃기죠? 근데 이것도 아빠 없는 집에서 자라서 이럴 확률이 크대요. 근데 저 이거 두 개만 빼면 아빠 없이 자란 것 치고 되게 잘 자랐어요. 네. 그, 저 혹시 저한테 좀 미안하면 결혼식 때 손 좀 잡아주실래요? 아, 제가 사실은 그 남자랑 빨리 결혼해서 남편 뿌리 기대서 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어떤 남자가 그러더라고요. 제가 맨날 남자들한테 차이고 다니는 이유가 제가 여기 코어에 근육이 없어서 그렇대요. 저 스스로 뿌리 내릴 힘을 길러야 된대요. 그래서 말인데 저 결혼 좀 늦어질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돼요. 아, 그리고 저 태어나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, 아빠.